2013년 9월 24일 신명기 11장 18절로 32절. 신명기에서 가장 빈번하게 강조되는 것 중 하나는 하나님 말씀을 자녀에게 전심으로 가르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진정 마음에 담아 지키고 행하는 것만이 그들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받을 복을 향유하는 단 한 가지 척도입니다. 오랜 시간을 거쳐 가나안 앞에 다다랐습니다. 엄청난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며 돌아다닌 광야의 삶을 정리하고 이제 드디어 자신들의 땅을 소유할 수 있다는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빈 땅도 아니고 주인 없는 땅도 아닙니다. 여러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들과 땅의 소유권을 놓고 전쟁을 벌여야만 합니다. 이런 와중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 이기는 법이나 강한 군대로 성장하는 비법 같은 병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신학적이고 종교적인 이야기만 강조하고 반복합니다. 그것은 본인과 자녀 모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알아야 한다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도를 열심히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땅을 소유하게 되는 기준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밟는 모든 땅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더 크고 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들이라도 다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려 하시지 저주를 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자녀들에게 일관되고 바른 신앙을 교육하라고 명합니다. 자녀의 눈과 입과 귀 등 모든 감각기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지키며 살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항상 출애굽하게 하신 구원의 능력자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고 이 하나님을 후손들에게 계속 가르쳐 말씀을 지키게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복을 소유하는 기준은 바로 하나님 명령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준행하고 따르게 될 때 이스라엘이 소유하게 되는 복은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것 이상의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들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장수하며 풍성하고 풍요로운 열매로 평안한 삶을 영위하게 될 것입니다. 복에 복을 더하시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풍성한 복을 영위하는 삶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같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알고 그 말씀을 경청하며 그가 말씀하신 도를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주변에 특히 우리 마음에 주의 말씀을 얼마나 담아두는지 생각하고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치 시편 1편을 강론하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앉으나 서나 걸으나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의 길이 어떠한지 시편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신명기 본문도 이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참된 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가져다주는 복음을 소유한 우리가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고이 담아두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앉으나 서나 걸으나 뛰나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른 신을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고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